우리공화당 창당 이 주년을 맞아서 청년당원 결의사 낭독을 하겠습니다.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배신과 음모가 만들고 굴종과 회피가 키운 이천십구 년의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국민들에게 더 큰 절망과 좌절을 안겨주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촛불 쿠데타가 성공시킨 박근혜 대통령 불법 조작 탄핵은 종북 좌파의 설계와 조작, 추악한 배신의 결과물이었습니다. 기획된 선동에 국민은 이용당하고 버려질 것이며 기성 정치권은 마지막까지 국민을 속여 표와 세금을 더 짜내기 위해 골몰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이후 대한민국의 우파들은 전국 각지에 고립되어 기대와 실망을 거듭하며 연명해왔습니다. 우리는 신뢰할 정치적 안식처와 행동할 의지를 잃은 채 새로운 돌파구의 등장을 소원해왔습니다. 거듭된 정치 사기와 국민 배신의 연속에 우리는 이 모든 것을 뒤엎고자 모인 결사체입니다. 오로지 스스로를 등불로 삼아 어둠 속을 헤매는 고독한 미래의 동지들에게 이 결의사를 바칩니다. 우리는 국민 여러분과 같은 것을 소원하는 우리공화당이며 가장 진보적인 당이며 가장 선명한 우파 정당이며 국민의 분노와 국가의 고통 속에 태어난 당이며 국민의 눈물을 마시며 자란 당이며 언제나 미래 세대에 목마른 당이며 가장 대한민국의 미래 세대를 소중하게 여기며 보호하고 키워내고 싶어하는 당입니다. 진보 우파 정당 우리공화당은 이승만 대통령의 자유민주주의 건국 정신을 마음 깊이 새기고 박정희 대통령이 건설한 부국강병의 시대를 계승하며 자유통일과 국민 행복의 시대를 지향한 박근혜 대통령의 뜻을 이어받아 그 모든 사기와 배신의 역사를 극복하고 다시 위대한 기상의 대한민국을 만드는 것을 우리의 숙원으로 합니다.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잊지 못한 국민 여러분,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기대하는 국민 여러분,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원하는 국민 여러분, 창당 이 년간 수많은 시련을 딛고 자생한 우리 공화당의 일원으로서 우리는 맹세합니다. 우리는 국민의 분노를 결과로 만들어낼 것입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끌어내리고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만들어낸 종북 좌파, 주사파, 분열 세력을 대한민국에서 적출해낼 것입니다. 다시는 그와 같은 세력이 준동하지 못하도록 뿌리채 드러내 말살할 것입니다. 우리는 진보 우파로 부안해동하지 않는 강인하고 선명한 정신으로 무장할 것입니다. 위기가 다가오면 모습을 바꾸는 좌파와 부패 세력의 모사에 현혹되지 않을 것이며 진정으로 진보된 깨끗하고 당당한 정치 문화를 창조하고 선명한 애국우파의 정신으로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구출하고 수호할 것입니다. 우리는 용기 있고 행동하는 정당이 될 것입니다. 우리 공화당은 불의에 굴종하지 않을 것이며 비겁한 보신 정치를 하지 않을 것이고 당당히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과 좌파 독재 시도에 맞서 싸워 승리할 것입니다. 우리는 정치의 청년화를 이룩할 것입니다. 우리 공화당은 청년의 순수함을 잊지 않고 국민을 속이지 않으며 부단히 노력하고 공부해 전문성을 갖추고 기성 정치권의 모략과 야욕으로부터 후대의 청년 정치를 보호하며 악한 정치 문화를 근절하고 새로운 정치 문화를 이룩할 것입니다. 우리 공화당은 맹세합니다. 우리는 침묵하는 다수를 두려워하고 지켜보는 국민을 공경하며 타오르는 순수의 삶을 살고 영원히 불의에 맞서 싸울 것임을, 또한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동지들을 외면하지 않을 것이며 동지들을 보호하고 적을 물리치는 데 주저하지 않을 것임을, 우리는 고통과 분노의 아이들이며 비처럼 내리던 눈물을 마시고 자라 마침내 혁명의 부모가 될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삼십일일 우리공화당 청년당원 배상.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